진짜 한 판만 이기자. 어? 너무하잖아 좀. 한 판만 이기자, 한 판만. 연락 왔냐고요? 아까 잠깐 연락 와가지고 뭐지? 집중합시다. 벨러. 오케이. 미러전 이기고 만다. 네, 미러전 꼭 이긴다. 그거나 잡자, 그거나. 이거 쓰자. 오케이, 개같이 망하고. 이거 엔드. 이거 쓰자. 있어? 앵커면 손앵커여야 하거든요? 부장님. 덤핑 해야 돼요. 이거 못하면 안 돼. 이거 덤핑 해야 돼. 덤핑 해야지 변수가 좀 줄어요. 덤핑 됐고. 어디 있지? 어딨냐? 야, 왜? 야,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눈이 안 좋네. 일단 묘지에 두 마리 만들었죠. 여기서 호넷비트 올려가지고 샤크캐논으로 레이 땡겨와도 되거든요, 내가. 일단 3장 만들었죠. 좋아요. 여기까지. 하야테를 올려놓을게요. 하야테로 갈게요. 앵커일 확률이 제일 높죠?
앵커를 쓰더라도 뺏어가진 못하거든요? 벨러였구나. 아낄 수도 있겠다. 오케이. 묘지 하나, 둘, 셋, 네 장이죠. 이거는 쓸만해요. 뭐야? <laughs> 뭐야? 무명자 뭔데? <laughs> 무명자 뭔데? <laughs> 얘 같은. 잠시만요. 이거 만약에 체인 안 걸리면 달려봐도 되는데. 만약에 발동 가능한 카드 나오면 좋을 텐데. 아씨, 안 나오네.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아, 좀 아쉬운데. 이거 어떻게 하지? 있나 보다. 있네. 앵커 한 장 더 있나봐요. 이러면. 근데 잠시만. 너 카가리 안 썼잖아. 여러분, 이거 상대가 까먹을 수도 있다. 자기가 지금 카가리 제외하면서 다음 턴에 자기 카가리 만약에 쓰려고 할 때 이거 까먹거든요? 잘하면? 좋아요. 버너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버너로 합시다, 우리. 샤크캐논이 두 장이라 가지고 샤크캐논으로 레이 제외해놓고 버너 터뜨리면서 미확인 카드 하나씩 제거하고 괜찮다. Not bad. 두 장 묘지. 상대 묘지 한 장. Area zero. 이거 레이 효과가 묘지에 존재하는 상태에서 상대 효과로 필드에서 벗어나야 하거든요. 이거 제로로 이거 찍어봤자 레이 안 돌아와요. 야, 이 뭔가 정석 대결 하는 느낌이다 이번에. 아우씨, 개짱났네. 이거 증지 써둘게요.
야, 잠시만, 나 지금 좀 기뻐해도 돼? 설마? 카가리 올리나? 카가리 올리나? 아이, 시즈크 올리네. 에이씨. 기뻐할 뻔. <laughs> 뭔데? 마지막에 아 맞다. <laughs> 아 맞다, 카가리. 갑자기 생각난 듯. 인게이지. 아, 인게이지래. 앵커. 오케이. 6500이죠. 이번 턴에 킬각 만들 수 있는 게 제일 베스트거든요. 킬각 뜬 거 같죠, 여러분? 묘지에 마법 2장밖에 없거든요? 무조건 킬각이다. 뭐야? 아, 이러면 킬각 안 나오는데. 벨러 배제해야 돼. 벨러 배제할게요. 어? 왜 필드 마법으로 안 나와요? 설마 손에 레이 2장이야? 아닌데? 패특수 안 되나? 덱특수인가? 어? 진짠가? 레이 2장인가 이거?
떠러러러럭. 올려. 올려. 특수 소환해. 특수 속간 나와라. 킬각 토커 유종의 미를 거둬보자고. 5300. 샤크 캐논. 특수 소환. 하야테로 변신. 가자. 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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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 어때요? 요거 좀 깔쌈했죠, 여러분? 킬각 보이신 분들 있었나? 아, 이거 원래는 저거 뭐지? 일적 아니었으면. 아니 근데 예? 니비로요? 퇴! <laughs> 니비로.